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저성장 시대가 지속되고 있어 좋은 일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월급쟁이로는 평생 일해도 아파트 한 채를 사지도 못하는 시대입니다. 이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정부는 오래전부터 창업자들을 위한 여러가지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저금리 시대에 마땅한 투자처를 찾기 어려운 자산가들은 벤처기업에 눈을 돌리고 있지요. 그래서인지 너도 나도 창업을 하여 각종 정부 보조금, 벤처 캐피탈의 투자금을 유치하려고 혈안인데요. 하지만 현실은 정말 괜찮다 싶은 스타트업에만 자금이 몰리며 대부분의 아이디어는 그저 철퇴를 맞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여 투자를 받고 싶다면 아이템이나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투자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제일 중요하죠. 투자자라고 하면 돈 많은 부자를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투자 심사는 명문대 출신의 엘리트들이 대리하여 진행합니다. 결국 남의 돈을 대신 투자하는 이상 사업에 대한 내용은 매우 논리적이고 근거가 명확해야 좋습니다. 이들 역시 전주에게 보고해야 하기도 하고 나중에 투자 실패 시 각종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보는 시각은 비슷비슷하며 이들이 좋다고 보는 기업에는 돈이 몰리고 별로라 생각되는 기업에는 투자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책 창업가의 생각노트는 좋은 아이디어가 비즈니스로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즉 투자자의 시선에서 초기 스타트업에서 중요한 요소들이 어떤 것인지 집약한 책이죠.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투자자들이 매력을 못 느낀다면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집니다. 같은 아이디어라 해도 누구는 짜임새 있는 사업계획서로 거액의 투자를 유치하여 십 년 뒤 회장님 소리를 듣게 되지만 누구는 아이디어가 사장되고 몇 년 뒤 유사한 회사가 승승장구하는 걸 보고 평생 배 아파하다 화병에 걸리죠. 이번 영상에서는 투자자들이 벤처 투자를 할 때 무엇을 보고 어떤 부분에 매력을 느끼는지 알아보며 사업계획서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일곱 가지 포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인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심각한 문제일수록 성공 가능성이 높은 사업이 됩니다. 해결책은 반드시 찾아집니다. 중요한 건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는 것이죠. 그리고 서비스 사용자와 서비스 공급자의 측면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줘야 비즈니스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에어비앤비의 예를 들어볼까요? 서비스 공급자 입장에서는 장기 불황이 지속되고 있어 부가 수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서비스 사용자 입장에서는 여행 시 호텔 비용이 부담스러울 뿐만 아니라 현지인과 교류하고 싶습니다. 에어비앤비는 그렇게 탄생합니다. 집주인은 남는 방에 여행객을 유치하여 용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행객은 사진과 후기를 통해 숙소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안심하고 숙소를 이용할 수 있죠. 이렇게 여행시장에 있는 문제점을 인식하면 세계의 트렌드를 바꾸는 훌륭한 비즈니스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해결책입니다. 문제점을 인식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해냈다면 무작정 투자자를 찾아 나서기보다 베타 버전을 통해 목표 시장의 고객 반응을 테스트한 후 더 좋은 해결책을 마련하고 오류를 수정해 나가야 합니다. 많은 창업자들은 자신들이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선보이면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보일 것이라 자신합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전혀 공감해주지 않으며 시장에서 통할지 통할지 않을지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객관적인 수치만이 이를 입증하는 유일한 방법이죠. 사업 초기에는 큰 성과를 달성할 수는 없지만 긍정적인 반응이 우상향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에어비앤비의 창업자는 비싼 월세를 충당하기 위해 컨퍼런스에 온 고객들에게 아침 식사와 방을 제공했고, 이게 초기 베타 사업이 되었고 시장에서 충분히 먹힐 수 있다는 점을 객관적으로 검증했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 잠재력입니다. 문제인식을 하고 해결책을 찾았다면 그 다음은 시장의 성장성을 봐야 합니다. 시장은 트렌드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지금은 정말 필요한 서비스지만 패러다임의 변화로 일 년 후에는 전혀 필요 없는 서비스가 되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시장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전체 시장, 유효 시장, 거점 시장의 단계로 구분하여 범위를 좁혀나갑니다. 에어비앤비로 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여행을 위해 숙소를 예약하는 전 세계 여행객 수인 이십억 명을 전체 시장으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유효 시장은 호텔이 아닌 중저가 수준의 숙소를 찾는 고객들 중 온라인 예약을 선호하는 고객 수인 오억 육천만 명으로 정의했습니다. 이 시장 중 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목표로 하여 팔천사백만 명이 초기 목표 시장, 즉 거점 시장이 됩니다. 사업 확장을 위한 마켓 사이즈가 충분한지, 성장하고 있는 시장인지, 잠재력은 풍부한지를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이란 회사가 굴러가는 원리, 즉 돈 버는 방법을 뜻합니다. 일시적 수익이 아닌 지속적인 수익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앞서 시장의 문제점을 발견했고 이를 해결할 솔루션도 시장 테스트를 통해 검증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장의 규모도 확인했죠. 그 다음은 어떻게 수익 창출을 만들어내느냐입니다. 이는 곧 고객에게 제공하는 가치와 일맥상통합니다. 그 다음은 고객에게 남들과는 다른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회사는 어떤 자원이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어떤 절차와 과정을 통해 비즈니스 모델이 작동되는지 설명 가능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경쟁 우위입니다. 경쟁사들을 분석하고 타사에 비해 무엇이 우월한 고객 가치를 가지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지셔닝 맵은 경쟁사에 비해 어떤 부분이 우위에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 시장의 고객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일 순위는 X축에, 이 순위는 Y축에 적습니다. 가구 회사로 예를 들자면 디자인과 가격이 떠오릅니다. 디자인의 경우 주문 제작이 가능한 경우와 대량 생산 제품군으로 나뉠 수 있겠죠.
대량 생산과 저렴한 가격을 추구하는 이케아와 무지가 타겟으로 삼는 시장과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통해 특별한 가구 제작을 추구하는 보컨셉이 타겟으로 삼는 시장은 다릅니다. 자기 브랜드의 강점과 약점을 알 수 있고 경쟁사의 위치도 알 수 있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핵심 역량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구나 비슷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그런 비슷한 생각들 중 회사가 더 뛰어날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합니다. 여섯 번째는 성장 전략입니다. 스타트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혁신과 scale-up 전략이 필요합니다. 맥도날드 형제는 햄버거를 판매하면서 고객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기다림이라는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삼십 초 만에 햄버거를 만드는 패스트푸드 시스템을 만들어내죠. 여기까지가 혁신입니다. 이후 맥도날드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던 것은 사업가 레이 크록 덕분입니다. 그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유치하여 패스트푸드 시스템을 미국 전역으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햄버거 판매로 수익을 창출하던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에서 부동산, 즉 땅의 가치 상승으로 돈을 버는 구조로 수익 모델을 바꿉니다. 햄버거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니 일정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저렴한 햄버거 공급이 가능한 수익 모델로의 전환이었죠. 처음에는 혁신을 통해 작은 틈새 시장에서 시작하지만 이후 어떻게 사업을 확장할 것인지에 대한 비전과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팀 역량과 미션입니다. 스타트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실패에 굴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업가와 핵심 구성원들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시장의 문제점부터 시작해서 사업 확장 계획까지 보여줬다면 이젠 이를 수행할 팀의 역량을 보여줘야 합니다. 팀이 과거에 어떤 경험을 해왔는지 보여줌으로써 신뢰를 높여야 합니다. 지금 하려는 비즈니스와 연관성이 있는 경험, 기술력을 보유한다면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력이나 스펙보다는 실제 어떤 성취를 하였고 경험을 통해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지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책 창업가의 생각 노트를 통해 좋은 아이디어가 비즈니스로 변화하기 위해 챙겨야 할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가 돈이 많아 떠오른 아이디어를 즉각 실행할 환경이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은 모든 아이디어는 설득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함께할 파트너를 구할 때, 투자자를 유치할 때 계속된 설득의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비즈니스를 구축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때 책에서 말하는 일곱 가지 포인트를 떠올린다면 체계적인 논리에 상대방은 굴복하고 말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벤처기업들을 보면서 아, 저 아이템 나도 생각했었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통찰력을 과시하죠. 하지만 그런 생각 정도는 누구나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흔한 생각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키기 위해 움직이는 것이고, 이때 누구나 고개를 끄덕거릴 수 있게 스토리를 각색하고 다듬는 것이 필승의 공식이겠죠.
좋은 아이디어들이 세상에 나오길 기원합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